미래세종티비 건강뉴스입니다. 건강을 중요시 여기지 않는 사람은 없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현대사회의 큰 관심사로 떠오른 건강은 적절한 식이요법과 운동을 병행하며 많은 사람들이 관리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대부분이 잘 먹고, 잘 자고, 잘 배변하면 된다는 생각으로 관리에 열중하는데 사실 이러한 말들이 올바르지 않을 수만도 있다는 주장을 하시는 분을 모셨습니다. 네, 박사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여기까지 오시느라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예.
네, 근데 우리 이종현 박사님께서 운영하시는 병원이 한의원이죠?
예, 그렇습니다.
네, 한의원이 어디 있습니까?
현재 그 서구 마사이 건물 옆에 있습니다.
네네. 아, 서구면 대전 말씀하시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예.
아, 그렇구나. 근데 엘고린 한의원, 그런데 엘고린이라는 말이 솔직히 듣기가 처음 들어봐서 엘고린이라는 뜻이 무슨 뜻입니까?
네, 엘고린이라는 뜻은 에, 이- 인간의 고통 중에서 가장 아픈 것이 이 뼈인데요.
네.
뼈의 고통을 가장 부드럽게 치료하라는 그런 뜻입니다.
아, 뼈의 고통. 그렇다면 골자가 뼈 골자고 인자는 무슨 인자예요?
어질인자입니다. 예.
아, 뼈 골에 어질 인자.
예.
아, 그렇군요. 그런데 제가 검색을 해보니까 엘고린 한의원이라는 게 많이 있고 기사에 보면 엘고린 바이오 제약회사라는 것도 있던데 이게 같은 건가요? 다른 건가요?
음, 엘고린 한의원 자체가 엘고린 바이오 제약회사의 하나의 프랜차이즈 형태라고 보면 됩니다.
네. 아, 프랜차이즈 형태이다.
예, 예.
그렇군요. 어, 그렇다면 사실 이 엘고린 한의원 병원도 많고 한의원도 많고 우리 한의원이, 우리 이종현 박사님께서 운영하시는 한의원이 특별히 이거다, 뭐 치료약이라는 게 특별하다 랄지 뭐 이런 게 있을까요?
아, 일반적으로 한의원하면 한약만 취급하잖아요.
네네.
근데 이제 저희 한의원 같은 경우는 좀 복합적인 치료랄까, 융복합 치료라고 하죠.
네.
현대의학에 뭐 좀 굉장히 좀 요즘에 관심이 많은데요. 어, 그런 쪽에서 한약과 이제 건강기능식품을 복합하는 그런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건강기능식품. 그렇다면 건강기능식품과 한약을 같이 병행해서 치료를 한다는 거면 일반 환자들이 내원하는 곳이라는 거죠?
예, 똑같이 마찬가지.
아, 똑같이 한의원, 똑같이 병원이다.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제가 그 우리 박사님 홈페이지에서 좀 봤는데요. 그 육배수 회춘 발효 한약이라는 게 눈에 특별하게 띄더라고요.
예, 예.
이 약을 특별히 추천하신다면 어떤 분들에게 왜 추천하십니까?
네, 육배수 희춘 발효 한약이라는 거는 어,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먹을 수 있는 거거든요.
쉽게 먹을 수 있다.
예, 그리고 간단하게 뭐 아침 저녁 정도 뭐 커피 한 잔 값도 안 되는 가격으로 예, 건강을 이제 예방도 하고 치료를 할 수 있도록 그 만들어졌거든요.
네. 아, 그렇게 치료 목적으로 만들어졌다.
예방과 치료를.
아, 예방과 치료를 같이?
예, 예, 예.
어, 근데 우리 박사님, 육배수 회춘 발효 한약이라는 이름의 뜻이 뭐예요?
아, 육배수 회춘 발효 한약이라는 건 뭐냐면 육배수라는 것 자체가 해양 심층수로 만들어졌거든요.
네네. 아, 해양 심층수 그니까 이제 천에서 천오백 미터 정도의 그, 아, 네.
그렇죠. 어, 이제 일반적으로 세계에서 한 다섯 개 나라에서만 이 해양 심층수가 나오거든요.
아, 다섯 개의 나라에서만?
그 중에 이제 가장 그 좋은 것이 우리나라 강원도 속초에서 나거든요.
아, 강원도 속초에서 나는 물?
예, 속초에서 나는 물, 물에 육배수라는 그 해양 심층수가 있거든요.
음, 네.
그걸 이제 근본으로 해서 약을 만든 겁니다.
아, 그것을 근본으로 해서?
예, 그걸 근본으로 해서 이제 총명탕이라고 자체 개발한 그 약이 있어요.
네네. 아, 총명탕.
거기에다가 규소라는 것과 그리고 칼슘이라는 것과 시서스라는 거, 인도에서 이게 이제 수입을 해- 해갖고, 예, 그렇습니다.
네. 아, 그 포도과 식물 말씀. 아, 그렇구나.
그걸 이제 같이 그 넣어서 만든 것입니다.
네. 네. 그렇다면 우리 육배수 회춘 발효 한약 좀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예, 한번 보여드리죠.
네. 아, 자랑 좀 해주십시오.
예, 예, 알겠습니다.
네. 아, 또 이렇게 가지고 와 주셔가지고.
음.
네. 어, 포장이 이쁘네요.
여기에 보면, 예, 예.
네네.
이제 한번 박싱을, 해, 언박싱 해볼게요.
네.
해보면, 이제 먹는 양이 있습니다.
네. 네. 일정한 양이 있고.
예, 일정 양이 있고,
네.
좀 도와주시겠어요?
아, 네네네. 아, 이게 병이라서 잘 깨지지 않도록.
예. 이런 식으로 해서 만들어져 있습니다.
아, 이런 식으로 되어 있네요.
그리고 어떤 사람이 먹는 거하고, 그리고 여기에 들어간 성분이 어떤 성분이 들어갔느냐에 대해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네. 아, 총명탕은 자체 개발이네요. 기재되어 있는 거 보면은.
예, 제가 개- 자체 개발을 했습니다.
아, 또 이렇게 자체 개발을 되게 좋은 것들만 다 넣으셨네요.
그 일반 한약하고 좀 다른 것이 일반 한약은 보통 세네 시간 정도를 갖다가 추출을 해서 이제 약을 만들거든요. 그런데 이런 발효 한약들은 약 이틀 정도를 발효를 시켜서 저온과 고온 발효를 시켜서 이렇게 만들어진 거거든요.
네. 이틀 정도를? 아, 그렇구나.
예, 예, 예.
아, 그러면 이 약 말고도 다른 약이 있을까요? 다른 한약들?
예, 제가 이제 개발한 약이 이제 네 가지가 있는데, 예.
총 네 가지? 네.
우선 이제 건강 비만 발효 한약이 있어요. 이 건강 비만 발효 한약 같은 경우는 사실은 다이어트로 여러 가지 부작용이 되게 많잖아요.
네. 네네. 네.
그러니까 부작용도 없으면서 건강하게 이제 그 살을 뺄 수 있는 그런 좋은 약이라고 보면 되겠고요.
네.
또 한 가지는 제가 이제 아까 설명한 약, 그 총명탕.
네. 총명탕.
예, 총명탕 같은 경우는 이제 요즘에 뭐 치매도 많고 중풍도 많잖아요.
네, 중풍 환자들.
그리고 특히 이제 나이가 들다 보면은 기억력 감퇴가 됐다든지 건망증이 됐다든지, 특히 수험생들이 건망, 그 뭐야, 기억력 감퇴 때문에 고생을 많이 하거든요, 실질적으로.
네. 네.
그리고 이제 파킨슨병이 됐든지 아니면 뭐 간질이 됐든지, 예, 다양하게 뇌 계통이 이제 다양하게 쓸 수 있는 약이라고 볼 수 있어요.
파킨슨병. 그렇다면 전에 설명해 주셨던 약들도 거의 뇌와 관련된 약인가요?
아니죠. 이게 이제 총명탕은 뇌에 관- 관한 주로 그, 그런 약이고요.
아, 아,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이제 그 처음에 만들어진 약이 보기 청혈탕인데, 주로 이제 사람들이 통증에 의해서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하거든요.
네. 네, 보기 청혈탕. 네.
뭐 관절이 됐든 뭐 근육통이 됐든 통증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고생하는데 어깨 아프고 허리 아프고 무릎 아프고 굉장히 그 호소를 많이 하잖아요.
네.
그런 것들을 실질적으로 도움을 주는 그 약이 보기 청혈탕입니다.
아, 보기 청혈탕.
근데 이 약들이 이 전부 다 그 한약과 건강기능식품을 같이 복합을 해서 만들어진 겁니다.
아, 같이 복합을 해서.
예, 예, 그렇습니다.
근데 보통 우리 사람들이 느끼기에 건강 보조식품이나 한약들은 연령대에 맞춰서 먹어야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이 네 가지 약들은 모두 나이 연령대 상관없이 먹을 수 있는 건가요?
예, 예, 예. 예, 예. 음, 일반적으로 남녀노소 대부분 누구나 먹을 수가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특별히 뭐 임신부 같은 경우는 제외할 수가 있겠죠.
네.
예, 예, 예.
아, 임산부 같은 경우는 제약을 할 수 있지만 그러면은 고등학생들도 먹어도 상관이 없나요?
예, 예, 예. 아, 고등학생들도 얼마든지 먹으면 좋은 효과가 나타나죠.
아, 아, 그렇구나. 우리 박사님은 그럼 언제부터 이런 연구를 하신 거예요?
음, 저는 이제 제가 한의원을 한 삼십팔 년을 운영을 했는데, 어, 약 한 사, 오 년 전에 그 이 약을 이제 개발할 수 있도록 그런 계기가 있었습니다.
네. 아, 네. 아, 삼십팔 년간 이제 의사 생활을 하시면서 연구는 사 년 정도.
그렇죠. 한의원을 하면서, 예, 예.
그렇구나. 연구를 하게 된 계기는 어떻게 되십니까?
아, 저희 아버님이 사, 오 년 전에 폐암하고 간암 때문에 굉장히 고생을 했어요.
아, 폐암과 간암. 네.
근데 예, 그 당시에 제가 이제 한의원을 했지만 실질적으로 도움을 드릴 수가 없어갖고 우연히 지인으로부터 이 건강기능식품에 대해서 소개를 받게 됐어요.
네. 네.
근데 그 지인이 이제 세브란스 병원에서 치료를 받았는데 심근경색 때문에 고생을 했는데 도움을 받지 못했대요.
세브란스 병원에서. 네.
그런데 우연히 건강기능식품을 통해서 그것을 이제 복용하고 나서 굉장히 좋아졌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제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아, 혹시 그러면 그런 것이 있으면 한번 저한테 소개해달라 해갖고 이제 소개를 제가 받게 됐거든요.
네.
근데 그 당시 저희 아버님이 어떤 그 병이 있었냐면 폐암 때문에 그래서 이제 대전의 을지대학병원에서 뭐라고 진단을 받았냐면 폐암이 있기 때문에 폐에 물이 자- 생기고, 예, 간암이 있기 때문에 간에 복수가 찬다.
네. 물이 차고, 네. 간에 복수가 찬다.
그런 얘기를 들었는데 제가 이제 건강기능식품을 어, 쓰고 나서 참 신기한 게 어, 돌아가실 때까지 그런 증상들이 하나도 없었던 거예요.
네. 네.
그래서 그 계기로 인해서 야, 이게 그동안 이제 한약이 좋다는 걸 알았는데 아, 건강기능식품도 이게 굉장히 좋은 것들이 효과가 있구나.
아, 효과가 있구나.
그래서 이제 제가 그때부터 저를 먼저 시험하고 나서 이제 저희 집사람이라든가 이제 가족을 시험하고 나서 다른 사람을 해보니까 너무나 효과가 좋은 거예요.
아, 임상실험을. 네.
그래서 그 계기로 해서 이제 건강기능식품을 열 가지 이상을 검증을 해본 거예요.
아, 검증을 해봤다?
검증을 해보니까 너무나 좋은 효과들이 많은 거예요. 어, 이제 그래서 그런 계기를 통해서 또 한약하고 한약하고 이게 같이 복합을 해서 만들면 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좋은 약을 공급할 수 있겠다.
아, 그렇구나. 네. 아, 그렇다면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치료도 되고 예방도 되는 그런 약이라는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예.
아, 그렇구나. 그럼 보약 개념인가요? 보통 보약 지어서 먹는다고 많이들 말씀하시는데.
아, 그렇지는 않습니다. 일반적으로 모든 그 병 자체가 모든 병원이나 뭐 한의원이 치료에 중점을 두지만은 이 약은 그 예방과 치료를 동시에 가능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네. 아, 예방과 치료를 함께 잡을 수 있는 거의 두 마리 토끼를 다 잡는 셈인 거네요, 그러면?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죠. 일반적으로 이제 사람들의 이제 생각들이 어떻게 생각이 되냐. 저도 이제 그런 생각에 이제 벗어나질 않았는데, 일반적으로 이제 잘 먹고 잘 자고 잘 배설하고 운동만 하면 건강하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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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그리고 삶의 질, 질이 유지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이 꾸준히 이제 이 건강기능식품을 연구하면서 느낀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제가 이제 몰랐던 사실을 깨달은 게 있어요.
네. 아, 몰랐던 사실을.
그게 뭐냐면, 어, 백악관 잘 아시잖아요.
네네.
백악관 주치의가 그런 말씀을 했는데, 사람들이 이 나이가 들면 들수록 혈관이 좁아진다는 거예요.
아, 혈관이 좁아진다?
혈관이 좁아져서 모든 병이 발생이 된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산화질소 그 자체가 줄어들기 때문에.
아,
예, 산화질소가.
산화질소가, 네.
그런데 왜 그러냐면 이십 대는 그 양이 백 퍼센트래요.
아, 백 퍼센트.
예, 그리고 그런데 사십 대 사망률이 높잖아요.
네.
근데 왜 그런지 저도 잘 몰라서 스트레스 많이 받아서 그런 줄 알았거든요.
네.
그런데 사십 대에는 이 혈, 저기 아까 산화질소 양 자체가 오십 퍼센트밖에 안 남는 거예요.
확 절감했네요, 그 사이에.
예, 그러니까 빨리 죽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돌.
아,
그런데 오십 대 후반이면 이게 산화질소 양 자체가 이십, 삼십오 퍼센트밖에 안 남는 거예요.
희박해졌네요.
예, 희박해져.
네.
그런데 문제는 칠십 대가 되면은 이 산화질소 양이 십 퍼센트밖에 안 남는 거예요.
네. 어, 네.
그런데 이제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잘 먹고 잘 자고 잘 싸고 운동을 하면 건강한다고 생각하잖아요.
네.
그런데 운동을 하면 통상적으로 이십 퍼센트를 갖다가 더 좋게 할 수 있어요, 몸을.
이십 퍼센트 정도를.
그렇게 따져보니까 사십 대에서는 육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 거예요, 혈관이.
아, 아, 혈관이
그리고 오십 대 후반에는 사십이 퍼센트밖에 안 되는 거예요.
사십이 퍼센트 정도.
그리고 칠십 대가 되면은 십이 퍼센트밖에 안 되는 거예요.
네.
결론적으로 팔십팔 퍼센트가 혈관이 막혀 있다는 얘기예요.
아, 막혀 있다는 거.
그러니까 사람들이 요양원이나 요양병원에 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아, 이것들이 우리 박사님께서 연구를 하시면서 잘 몰랐던 이야기들이네요, 환자들이.
예, 저는 이제 몰랐고 요즘에 이제 항산화라고 많이 외치잖아요.
음. 네.
좀 더 어떻게 하면 젊어질 수 있느냐, 좀 더 이제 사람이 그 뭐랄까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느냐, 그 이제 그런 생각을 하잖아요.
네.
근데 이걸 통해서 제가 느낀 게, 아, 기존적인 어떤 그 생각으로서는 절대로 사람들이 삶의 질을 향상시킬 수 없다라는 생각을 깨달-, 깨달은 거예요.
높일 수. 아, 그렇구나.
그래서 제가 느낀 건 뭐냐면, 아, 사람들 욕구가 두 가지잖아요.
아, 네.
수명 연장에 대한 욕구, 또 한 가지는 예를 들어서 삶의 질에 대한 욕구잖아요.
네. 네.
그거에 있어서는 반드시, 반드시 제가 보기에는 그런 여러 가지 그 산화질소를 갖다가 높일 수 있는 그런 약을 먹어야 된다라는 결론을 얻는 거죠.
반드시. 아, 그런 약을 먹어야 한다.
예.
네, 그렇다면 우리 박사님 말씀해 주신 것처럼 현대인들의 병 중에서 병 관리를 따로 어떻게, 솔직히 황화질소를 찾아서 먹으세요 이런 것들도 좋지만, 어, 어떻게 관리를 해야 이렇게 수면 연장에 있어서 좀 더 탁월하고 또 어떨지 박사님들은 어떤 도움의 말씀을 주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사실은 제가 이렇게 쭉 연구를 해보니까 건강기능식품이 좋기는 한데 비용 자체가 되게 비싸요.
네, 연구를 좋기는 한데. 네, 네,
일반적으로. 예를 들어서 뭐 규소 같은 경우는 한 번에 뭐 한 백만 원 정도가 든다든가, 예를 들어서 뭐 칼슘 같은 건 뭐 칠십만 원이 든다든가, 그리고 이제 일반 사람들이 구하기 쉽지 않은 뭐 시소스 같은 경우는 인도에서 직수입을 해야 되거든요.
<laughs> 네, 네,
예를 들어서 그런 것들을 생각을 하게 되면 일반인들이 아무리 좋은 약이 있다 할지라도 좋은 약을 먹을 수 있는 적이 안 되는 거예요.
네, 네.
가격 자체가.
아,
그래서 이제 제가 그렇다고 한다면은 제가 이걸 구해서 좀 더 싼 가격으로, 커피 한 잔 안 되는 가격으로 건강하게 사람들을 도와줄 수 있는 방법이 뭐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이런 약들을 개발을 하게 된 겁니다.
네, 네. 아, 그렇구나. 그럼 먹는 방법도 제각각 다르나요?
예, 먹는 방법은 너무나 사실은 예, 간단해요.
간단해요?
예, 약에 이제 보통 소주잔 한 잔을 갖다가 머그컵 정도 한 잔을 넣어서 뭐 예를 들어서 거기다 따뜻한 물을 넣어서 아침 저녁 예, 희석해서 그냥 드, 드시면 되는 거거든요.
소주 한 잔을? 아, 희석해서. 아, 그 혹시 그러면 이 한 병 값이 어떻게 되나요?
예. 예. 한 병이 뭐 예를 들어서 육배수 회춘 발효한약 같은 경우는 뭐 이제 한 달분 정도가 한 십이만 원. 그러니까 아침 저녁 하면은 오히려 커피컵보다 싸죠.
오, 굉장히 싸네요? 네. 아, 네.
커피컵보다 싸면서 이제 먹어보면 뭐 예를 들어서 잠을 잘 잔다든가, 뭐 예를 들어서 스트레스를 뭐 해소한다든가, 혈관이 좋아진다든가, 모든 기능을 할 수 있는 그런 것들 갖고 있습니다.
네. 아, 좀 먹기에 쓰지는 않나요?
아마 보통 일반 차 같은 거 마시잖아요. 일반 뭐 보이차도 먹는다든가 뭐 그런 대충 차 같은 거 드시잖아요.
네.
그 정도의 뭐 그냥 편안하게 먹을 수 있는 그런 약들.
네. 아, 편안하게 먹을 수 있는 수준이다?
또 더군다나 이제 물까지 타니까 너무나 편한 거죠.
아, 아, 먹기에도 굉장히 용이하고 애들도 잘 먹을 수 있겠네요.
예, 먹기 아주 편하게 그렇게 만들어요. 예, 애들도 얼마든지 먹을 수 있습니다.
아, 네, 박사님 오늘 정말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이종현 박사님을 모셨는데요. 여러분 어떻게 보셨습니까? 저희 미래세종티비는 독자나 시청자의 건강을 위해 이런 시간을 마련했는데요. 궁금하신 분은 아래 전화나 홈페이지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박사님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